야! 빼지! 가운데 가운데 비켜
자 먹어.
저거 깔아.
비켜.
어, 손 치워, 손 치워. 오, 떡도 넣네?
가운, 가운데 그거
앉아. 어린이들 앉아.
야 이거 깔아. 야.
뭐, 뭐 하나 돼. 어.
아 이거 뭐야 이거. 아.
좀 카메라
자, 수고했어.
반찬 하나도 안 먹냐?
자, 삼촌이 만든
반찬 먹지 마.
어우, 비주얼은 죽인다.
곱창, 곱창, 곱창 볶음?
아니 맛은 죽여. 맛, 맛 진짜 보면은
당신은 항상 이 자리.
계속 먹고 있어.
아니 형은 맛 보면 진짜
그 자리에서.
아니, 난 이거라서.
형은 진짜 맛 보면은 신세계일 거야 진짜.
할아버지.
야 너 빨리 말해줘.
이 사람 뭔가요 그러겠다 야.
주원이.
맨날 그 자리에 앉아서 꼼짝도.
네가 알고 있는 맛을 말해줘.
얘들아, 불 좀 켜고 할아버지 모시고 와.
이거요?
우리가 이거 먹으려고 곱창 그 먹는 거잖아. 아, 먹고 또 볶, 볶아줄 거야?
너무 좋아.
여기 있잖아. 캔 들어.
아, 준비하고 있어, 밥도.
떠다 먹어.
야 알아서 딱딱 해놔야지. 삼촌이 그렇게 가르쳐도 삼촌 요리하고 있으면 뭐 해야 돼?
하지 말라고 그랬잖아.
맛 좀 보세요.
여기 앉아요 빨리 아빠. 내가 또 실력 발휘했어.
응, 서서 먹게.
응.
서서 먹어, 서서 먹어. 너 산, 잘.
야 이거 엄마 거야 이거.
안 먹어.
빨리 이거.
나, 나, 나 봤어.
뭘 네가 나를 붙잡고 나와 그래.
야 접시 더 꺼내 지금 이거 봐봐. 사람 봐봐 지금.
이 정도면 되나?
거의 한 네 개.
그래. 걔는 앞접시 줘.
두 개 더 있어 지금 줄게. 빨리 와.
승현이도 주고, 언니도 주고.
빨리 가, 먹으래잖아.
젓가락은.
엄마 왜 또 글로 가 있어?
아니, 맛을 봐야지. 승현이한테 혼나. 맛 안 보면.
아, 좀 나빠.
음.
젓가락.
웬일로 직접 했어?
야 가끔 해. 흔한 요리가 아니어갖고 나, 나도 기분 좋을 때만 해.
맛이 어떤가?
오늘 기분 좋구나.
음, 맛있다.
다행이다. 맛있는데?
응.
일 잘해, 도련이.
끝내줄 거야 맛이.
응.
이게 순대 곱창 볶음이네.
젓가락 저기.
응? 아까 내 컵 없다 그랬지?
잘 닦아.
이거야? 너 어떡하냐 이거?
괜찮아?
약간
응.
밥 먹어 조금씩.
찍지 마, 찍지 마, 좀.
아, 나 무서워 죽겠어.
이거면 되나?
밥은
어 김치 많이는 필요 없어 어차피.
맛있다.
너 그거 내가 봤을 때 고추 많이 붙였어.
많이 안 넣어.
안에 안에는 멀쩡하다니까? 그 액정만 가져가지고 그지?
내가 물 좀 줘.
어, 칼 조심해.
어, 아내가 먼저 했어요.
이거 조금만 쓸어줘 이거.
아내가 먼저 했어요.
어디다 또 놔?
어 지금 또 밥을 넣어야 되니까 재료를 다시 볶아야 돼. 아니 아니. 엄마 우리 우리 집에 그거 뿌리는 치즈 남아 있나?
야, 이것 좀 갖고 가, 이거. 할머니 저 여기 이거 엄마네 하나.
아버지 가볼게요.
음.
승현아, 밥은 좀만 해.
어.
빵이 빵이래.
아니, 그 밑에 없니?
이게 진짜가 지금 진행되고 있어. 이게 진짜 힘들어 이게 완전 노동이야.
내가 그리고 이렇게 굳은 밥으로 볶음밥 맛있게 하는 게 정말 힘들어 이게. 밥알을 하나하나 일일이 다 펴야 돼. 절대 가만히 둬서 이렇게 후라이팬에 올려놓으면은 꼬들꼬들한 밥으로 탄생하지 않아. 하나하나 이렇게 붙여가지고 눌러가지고 뽀개줘야 돼. 하나하나 뭉친 걸. 이렇게 또 준비된 재료하고 섞어주고 그리고 다시 뽀개주는 것도 무한 반복.
음.
이거 하면은 진짜 어 연봉 나 진짜 천만 원 원치에 이게 또 내 힘을 빼는 거야 에너지를.
몇 살이세요?
노 코멘트.
결혼하셨나요?
결혼이야 뭐. 언젠간 할지 안 할지 몰라.
1년에 몇 번 요리하시나요?
글쎄요. 한 달에 한 번은 하지 않나? 두 달에 한, 한 달 내지는 두 달에 한 번 정도? 근데
요리, 요리하는 거 재밌어요?
재밌다기보다 뭐 너무 힘들어서 노동이라. 노동,
이상형은 어떻게 되시나요?
이상형은 그냥 뭐 여러 가지가 내 마음에 들어야겠지.
예를 들면,
마음에 든다는 게 뭐 예를 들면 뭐가 중요하냐? 어떤 모습이든 내가 봐야 안다는 얘기지.
음, 만나볼 생각은 있나요?
생각이 없으면 안 되지. 나는 모든 준비가 된 사람이기 때문에 생각까지 당연히 장착돼 있지. 이제 최고의 볶음밥으로 이제 점점 탄생하고 있어. 가까워지고 있어, 지금. 나의 이 노가다로 인해서. 아, 힘들다. 아. 이마에 땀방울 맺혔어. 아.
몇 살이지?
뭐,
80년생, 22살? 아니, 42살?
뭐, 그럴 수 있지.
만으로 42살.
그래. 그렇다. 왜? 그게 뭐?
취미는 뭔가요?
취미는 뭐 이것저것 뭐 그냥 요새는 취미도 힘들어서 요리도 취미 중에 하나긴 한데 힘들어서
아, 요리가 취미예요? 몰랐네.
요새 이런 거는 이런 거는 근데 힘들기 때문에 기피하지.
오락이 취미잖아요, 오락이.
뭐 오락이야 뭐 그냥
무슨 오락 하나요, 요즘엔?
그냥 뭐 있는 거 하지 갖고
갖고 있는 게 어떻게 있지?
플스 CD 중에 내가 갖고 있는 걸 대충 하고 있지. 하도 CD가 많아서.
오락 인생 몇 년인가요, 지금? 초등학생부터 쳐야 될 것 같은데.
뭐 초등학교부터 치면은 뭐
오락 인생 40년 아니야? <laughs> 42살 인생에 오락 인생 40년.
40년까지는 안 되지. 한 그래도 학교 다닐 때부터 했으니까 그래도 한 35년 정도는 되지 않았나.
오락 인생 35년에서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오락은?
글쎄, 그거는 좀
바이오하자드 아닌가요?
쉽지 않은데. 아니 뭐 바이오하자드는 뭐 되게 높은 위치에 있는 건 맞지만 단 단언코 그게 또 탑이라고 말하기는 또, 또 워낙 뭐 뛰어난 것들이 많아가지고
앞으로도 오락 인생은 계속 되나요?
그거야 뭐 봐서 재밌는 게 있으면 내가 끌리는 게 있으면 더, 더 하는 거지 뭐.
몇 인분 한 건가요?
이 정도면은 우리가 우리 가족 다 먹을 정도는 되지 않나. 한 5인, 5인분 우리 가족 5명 정도 먹을 거야. 할머니 보시고 할아버지하고 짠! 탄생의 시유. 역시 삼촌의 역시 소, 손은 배신하지 않아.
먹어봐 어떤가?
절로 가. 거기 신이 나니까.
끝내주지 뭐.
잘 먹겠습니다.
음,
따라와.
얘들아, 삼촌 좋아? 뭐가 좋아? 볶음밥 해줘서?
응, 그냥 다.
그래?
하나도 안 맵죠, 엄마.
음.
좀 싱겁게 했어.
이거 콜라 딴 거 있나?
음.
맛이 끝내줘요.
막내 아들 아직 결혼 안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 이제 하겠죠. 좋은 사람
여기,
아, 여기 있구나.
만나서.
음, 그거 먹어.
음. 아직 때가 안 됐어.
따라, 여기 컵, 컵 갖고 와, 컵.
막내 아들에 대해서 한 말씀 해줘 보세요.
음. 역시 볶음밥하고 이 물김치하고 먹으면 진짜 최고다, 진짜.
엄마는?
할 말이 없어?
아니, 착하고, 음, 착하고, 음, 아니, 자기 일 열심히 하고, 그치?
점점점이야? <laughs> 착하고 동의하시나요, 조카들? 동의하시나요?
회사 일 열심히 하고, 그러면 더 바랄 거 뭐 있어?
음, 맛있다. 내가 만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너무 심하다.
조카들 한번 얘기해봐. 삼촌에 대해서. 삼촌은 어떤 사람이에요?
요리를 잘하는 사람.
요리를 잘해요? 또 말해봐요. 젓가락질 누구한테 배웠어요?
삼촌한테 배웠고요.
삼촌한테.
자전거 타는 법도 삼촌한테 배웠고요. 물 따르는 법도 삼촌한테 배웠고요.
어, 물 따르는 법도 가르쳐줬어요? 음. 삼촌이 애기 나면 혹시 벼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조카들?
음, 그러고 있어, 그죠?
삼촌한테 받은 건 모두 전수해주겠다.
배로 갚아야죠.
잘해주는 건 상관없어. 나보다 더 잘 쉽게 이해하고 더 잘 가르쳐주면 좋은 거지. 근데 나보다 못하면은 자격이 없지. 그건. 뭐야 안 먹고.
빨리 드세요. 맛있어요.
되게 멍청하고 불쌍한 애들이 부잣집이나 어 좋은 데서 컸는데 그냥 온실에 그냥 꽃같이 큰 애들 그냥 물 주고 그냥 어 막 빨리 커라 이렇게 해서 본인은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어.
그렇죠.
야 무, 무섭게 막
그렇게 맛있죠?
이거 건지가 맛있어, 지원아.
음.
밥을 더 눌려야 되겠다.
이렇게 하는 게 진짜 어려워. 내가 봤잖아. 내가 수천 번을 내가 눌렀다고 이걸 밥을 막 뭉쳐 뭉친 거.
응, 맞아.
그게 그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이게 유일한 방법이야. 근데
싹싹 다 먹었다, 야.
니네 밥 한 알도 남기면 안 돼.
완판. 우리 볶음밥집 할까?
응. 어, 나 맨날 가서 먹을래.
여기서 뭐 하는 건데?
이게 지금 이, 이면의 세계야. 그, 그, 그 악당의 화가의
정신세계야?
어 들어왔어. 얘, 얘네는 이 안에서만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있어. 얘 되게 재밌어. 내용이 장난 아니야.
우리 내일 가는데 어디야?
일본 놈들은 진짜 미친 것 같아. 이런 걸 생각해내는 그 아이디어가. 유스케가 지금 마음을 고쳐먹고 우리 동료로 들어올 거야. 얘. 이거 뭐 이렇게 막 선택도 해야 돼.
왜 쫄고 그래?
내가 조커야.
왜?
그냥 code name 써 그냥. 얘네 이거 도, 도적질 하는데 이름 안 쓰고 코드로 불러. 걔가 근데 되게 똑똑해 고양이가.
다 아는 사이니?
친구지. 다 같은 학교 친구들이야. 다. 일상을 같이 하는 친구들이지. 각각 각각 사건이 있었는데 해결하면서 둘이 이제 알게 된 거야 다.
어, 맛있는 냄새 난다. 음.